어... 아침엔 사과. 게이밍 데스크는 제닉스. 빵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저에게도 이런 일이 생기네요. 보이시나요? 아레나 멀티데스크. 바로 제닉스에서 키보드 책상 협찬 리뷰가 들어왔습니다. So good. 안 그래도 제가 내 컴퓨터 책상이 옛날에 공부하던 책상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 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 최적화가 되어 있지 않거든요. 그런 부분에 좀 불편함을 느끼고 있었는데 마침 또 이 제닉스에서 이 게이밍 책상을 보내주신다고 하셔서 어, 요렇게 제가 택배를 다 받았고 오늘 언박싱과 조립하는 거 그리고 실제 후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또 협찬을 받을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언박싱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바로 가자고. 아, 제가 또 요 또 어, 군대에서 어, 이런 또 조립 시력을 또 키워왔기 때문에 아, 이거 안내서가 요 상판에 있나? Nope. 으씨. 튀어. 후. 요것에 요것에 쌍남자가 책상 뜯는 법. 여기 상판에 이렇게 조립 매뉴얼이 있네요. 오케이, 그럼 요걸 보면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두 개를 좀 꺼낼게요. 이렇게 깔끔하게 비닐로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다리에 체결되어 있는 나사를 분리한 뒤 지지대와 다리를 조립합니다. 요 나사를 풀라고 하네요. 지지대가 여기 안에 있거든요. 음. 오, 쉣. 아버지, 죄송해요. 지지대를 냉큼 빼고 땀나네. 어. 이럴 때는 또 카리스마 있게. 아, 비타 오백. 자, 하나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그거 설치하면 이 안으로 못 들어가.
오케이, 그럼 일단 갖고 들어가자. 뚜시!
다리는 뭐 조립한 거야? 그냥 꺼내기만 한 거 아니야?
맞아.
아무것도 안 해왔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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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아이씨. 아니 뭐 십 분 동안 다리만 꺼냈어.
<laughs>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포장이 너무 잘 돼 있어. 이걸 요렇게 끼는 거구나.
자, 그리고 요런 택배 박스에 이렇게 높낮이 다리가 있습니다. 약간 문어 마냥 요렇게 있네요. 요렇게. 요걸로 이제 테이블 높낮이를 정할 수 있다라는 거. 솔직히 나는 이거 아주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보통 가정집이 바닥이 되게 평평한 집도 있지만 저희 집은 되게 평평하진 않아요. 장판이 약간 오르락 내리락 돼 있단 말이죠. 요걸로 이제 좀 약간 중심을 맞출 수 있다라는 거. 제일 낮게? 오케이.
어, 이보다 더 낮게는 못하니까.
오케이, 제일 낮게로 이렇게 여러분들의 책상의 높이를 생각하셔서 이렇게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됐어, 다 했습니다. 이제 상판만 조립하면 끝이야. 이게 상판이 양면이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원하는 대로 양방향 설치가 가능하다고 써 있어요. 그 방향을 정하고 들고 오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책상 보이시나요? 저는 요 가운데가 들어가 있는 걸 벽 쪽에 붙이겠습니다. Y. 요 책상 딱 붙여놓으면 그냥 선 이게 책상에 끼는 거 없이 부드럽게 내려가게 하기 위해 요거를 벽 쪽에 붙이는 걸로 하겠습니다.
난 꼈어.
저기, 저기 오른쪽 다 꽉 조였지?
여긴 안 조였어. 얘만 조였어.
흔들림 없잖아. 그지? 오케이. 아이씨. 단단한 게이밍 데스크는 제닉스. 책상 완료 끝인가? 그 다음에 이제 액세서리를 좀 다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원래 쓰던 책상을 좀 보여드릴게요. 바로 요 책상입니다. 요 나무 판자 보이시죠? 굉장히 공간이 꽉 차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모니터 두 개 들어가고 모니터 arm을 사용했는데도 불구하고 좀 약간 타이트하죠? 요 제닉스 게이밍 책상으로 바꿨을 때는 어떠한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액세서리를 좀 보여드릴게요. 테이블 밑에 수납 공간, 어, 수납 공간을 위한 거고요. 요거는 본체를 올려놓는 겁니다. 이게 사실 바닥에 본체가 있으면 청소하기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올려놓고 바닥을 그냥 쓱쓱 닦으면 되는. 아, 이게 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헤드셋 거치대까지. 야, 진짜 기존의 책상, 그냥 공부 책상과는 너무나 다른, 바로 한번 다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야?
자, 일단 일 차적으로 책상을 벽에 붙였습니다. 제가 선 정리하고 깔끔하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이시나요? 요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확실히 전에 책상과 비교했을 때 여유 공간도 굉장히 넓고 시원시원하죠. 그리고 여기 본체 요 끈으로 고정도 해줬습니다. 그리고 안에 저쪽에 보시면 저쪽에다 선을 조금 올려놨어요. 어, 선이 바닥에 있으면 청소할 때 좀 불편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나머지 선들도 마저 정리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진짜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는 게 이 헤드셋 거치대. 아, 제가 이 헤드셋 거치대가 없어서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다 걸어놨었거든요. 근데 여기다 걸어놓으면 막 떨어지기도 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여기 공간이 좁아가지고. 어, 근데 확실하게 이제 헤드셋 공간도 있고 여기 컵을 올려놔도 되는, 어, 공간도 있습니다. 어, 일단 보시다시피 첫인상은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뭘 해도 뭔가 공간이 여유로우니까 이것저것 좀 이렇게 놓기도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제가 한 일주일 정도 써보고 그 다음에 후기 영상까지 깔끔하게 영상에 넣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기다려. 아, 나 이거 진짜 씨. 깔끔함 게이밍 데스크는 제닉스. 일단 제가 이 책상을 일주일 정도 써봤는데, 어, 일단은 제가 가장 만족스러운 건 수납 공간. 지금 보시면 여기 물통도 여기 놨고요. 헤드셋 거치대도 여기 있고요. 그리고 요 아래 보시면 충전기, 그리고 안경과 핸드크림, 이런 수납 공간이 있다 보니까 책상 위에 물건을 올려놓지 않아도 된다라는 아주 큰 장점이 있었고요. 요 오른쪽에 보시면 저는 여기 맥북이랑 이제 블루투스 키보드, 마우스 오른쪽 수납 공간에 또 넣어놨거든요. 요것도 어, 아주 편리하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책상이 단단합니다. 예, 제가 또 게임하면서 책상도 몇 번 내리치고 <laughs> 어, 뭐 이렇게 화풀이도 좀 해봤는데 어, 단단하니, 어, 잘 버텨주더라고요. 근데 이제 단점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높낮이가 수동으로 해야 된다라는 거. 제가 이제 책상 높이를 살짝 조절하고 싶어가지고 어, 이거 조절을 하는데 이게 자동이 아니라 수동이다 보니까 어, 약간 조금 쉽진 않았습니다. 근데 이 제닉스의 모션 테이블이라고 자동으로 이제 높낮이를 할 수 있는 그 책상도 있거든요. 그래서 구매하실 때는 그런 부분을 조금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구매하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